먼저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궁금한데 현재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예, 원래 전 정부에서 글로벌 허브 도시특별법 관련해서 행정부처 간의 협의를 다 완료한 상태에 국회에 법안이 넘어와 있고, 그 법안을 우리 제가 소속돼 있는 행정안전위원회에서 다루는데 정부의 이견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정식적인 논의를 단 한 번도 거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이유는 알다시피 상임위나 국회 본회의에서 의석수가 절대 다수인 민주당이 반대를 해서 지금 논의를 하고 있지 못한데, 그래도 팔월 말에 법안심사 소위를 열어서 부산 특별법뿐만 아니고 강원도, 제주도, 전라북도, 전라남도와 관련된 지역특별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네. 네.
부산 글로벌 허브 도시특별법과 타 지역의 특별법을 묶어서 함께 공청회를 열고 법안 논의를 하자고 제안을 해서 어, 야당, 여당 간사가 올해 십이월까지 있는 정기국회 기간 중에 어, 정치적인 협의를 해보자라는 정도까지는 답변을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국정감사가 끝나는 십일월 달에 이 법안과 관련된 논의가 진행될 가능성이 생겼다라는 점이 조금은 한 단계 진척된 면입니다.
네.
조금 보태어서 얘기를 하면 어, 저는 도무지 민주당이 왜 이 법안을 통과를 안 시키는지 이해가 좀 안 가는데, 지금 최근에 국회에서 벌어진 일들을 보면 어, 정부의 정부 조직, 그 조직법을 통과시키는데 어, 십오일 날 법안을 발의해서 이십오일 법안을 통과시킨다는 목표를 두고 움직였습니다. 단 십 일 만에 법안을 올리고 법안을 통과시켰어요. 국회 법상에 하나의 법안에 대해서는 위원회에 회부된 지 십오 일 지난, 그러니까 십오 일간의 숙려 기간을 두고 논의를 하도록 돼 있는데, 그 국회법도 위반하면서 자기들이 필요로 하는 정부조직법은 일사천리로 십 일 만에 통과를 시켰는데, 부산과 같은 중요한 지역특별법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일 년 삼 개월이 지나도 논의도 하지 않는 이 점은 정말 섭섭한데, 섭섭해도 어쩌겠습니까?
네.
이 법안이 부산을 중심으로 해서 남부권의 성장축을 만들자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민주당 의원들을 설득해서 올해 정기국회 안에는 반드시 통과시키도록 노력할 생각입니다.
네. 얼마 전에 열린 북극항로 관련 토론회에서도 강조를 하셨는데 이 북극항로 개척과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네. 네, 이게 글로벌 허브 도시특별법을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호응을 안 해주고 있는데 대신에 북극항로를 개척하겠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배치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북극항로가 개척되기 위해서는 결국은 그걸 지원할 수 있는 법적 체계가 필요하고, 북극항로는 어, 기존에 가던 유럽으로 가든 북미로 가든 어떤 해상 물, 물류의 길이란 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북극 항로가 개척이 되면 그걸 줄이지 않습니까? 근데 최적의 자연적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부산이고, 그리고 자연적 조건뿐만 아니고 세계 정상급의 어, 환적항으로서 기능을 하고 있으니까 이 점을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과 연계를 시키려고 하는 거죠. 이 법안의 내용에는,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 내용에는 물류 지원과 관련된 특례 조항과 금융 지원과 관련된 특례 조항, 첨단 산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을 통과시키게 되면 북극 항로 개척을 위한 물류 지원을 위한 특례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북극 항로 개척에 도움이 되는 법이죠. 그래서 반드시 이 법은 이재명 정부가 추구하고자 하는 북극 항로 개척을 위해서라도 필요한 법이다라는 걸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런 점에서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이 부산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먹고 살기 위해서는 어, 자, 각각의 지역에서 잘하는 걸 육성을 시켜줘야지 네. 그게 전체의 국가의 부가 축적이 되는 거 아닙니까? 부산이 세계적인 환적항호수는 이 위고 컨테이너 항호수는 칠 위입니다. 근데 여기에 북극 항로 개척이 되어서 그 환적 항호수의 기능이 더 강화되면 남부권뿐만 아니고 대한민국 경제에 기여하는 바가 더 많게 되죠. 그래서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이 법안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국가도시공원 관련해서도 많은 일을 하고 계신데요. 직접 발의하신 관련법 개정안도 지난달 통과가 됐고, 부산 같은 경우는 국가도시공원 지정 요건을 다 갖추고 있죠?
네. 네, 이미 원래는 그 저 지정 요건이 안 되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기존의 국가도시공원을 지정할 수 있는 법은 마련이 돼 있었는데 어, 기본적인 면적이 삼백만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그것을 지정하기 위한 결정기구가 국무회의, 그러니까 모든 전 부처의 장관들이 참여하는 곳에서 지정을 해야 되는 이런 요건이 아주 까다로웠는데, 제가 발의한 법안에는 삼백만 제곱미터를 백만 제곱미터로 낮추게 되었고, 그리고 국무회의라는 통과 방식이 아니고 국토부 장관과 그리고 국가도시공원 심의위원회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통과되기 때문에 이게 이번에 그 법이 개정된 내용이라서 조건이 완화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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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면에서는 우리 부산의 지금 을숙도를 중심으로 한, 어, 면적이 이백, 어, 이백 제-, 이백만 제곱미터가 넘고 있기 때문에 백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상향을 시켜놨기, 아, 하향을 시켜놨기 때문에 을숙도가 적용이 되게 된 겁니다.
네.
삼백만 제곱미터였으면 적용이 안 되는데, 그래서, 어, 을숙도가 지정이 될 수 있는 법, 법적 요건은 완전히 갖춘 상태로 지금 정비가 되었다.
어려웠을 텐데요.
그리고 그 법안을 발의를 하고 민주당 의원도 동의를 해서 통과된 사안입니다.
네.
그러면 부산이 첫 국가도시공원 지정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저는 아주 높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어, 이 준비를 국가도시공원을 위한 시민의 열망이 부산이 가장 빨리 시작했고 가장 높습니다. 백만 평 도시공원 운동이 이천 년대부터 시민사회에서 시작을 했고 박형준 시장이 와서 그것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푸른 도시국을 만들고 또 국회에서는 제가 그 법안을 발의해서 삼자 일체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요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국토부가 가장 높이 인정을 하고 있다는 면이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어, 이 국가도시공원의 취지에 가장 부합합니다. 어, 을숙도는 전 세계에서 날아온 철새가 많고 생태 환경적으로 가장 보존이 잘 돼 있고 또한 사람들의 접근성이 높은 도심과 같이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도시공원으로서 그것도 국가가 지정해서 보존하면서 그 개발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데 요건이 거의 완결적으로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가장 가능성이 높은 곳이 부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국토부에서도 그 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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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과 함께 인천도 지정될 가능성이 크죠?
맞습니다. 어, 인천도 어, 저희들과 함께 법안을 발의한 국회의원이 계신데 거기는 면적 규모에 아직 미달하는 점이 있습니다. 몇만 제곱미터가 모자라서 그거 문제를 먼저 풀어야만이 지정이 될 수가 있고 우리는 그 요건을 다 갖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 네. 해결을 해야 되는. 네.
그리고 어, 시점은 어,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 지금 법이 통과되고 나면 그 법 통과 이후에 국토부에서 시행령을 마련해야 되고 그 다음에 국가도시공원 심의위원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기간을 국토부가 일 년으로 잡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 년 동안에 충분하게 어필할 수 있는 내용들을 저희들이 준비를 하면 그게 개시되자마자 저희들이 일 호 지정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역에서는 서부산 의료원 건립도 상당히 중요한 이슈인데요.
예.
잘 추진되고 있습니까?
어, 그 순풍에 돛단 듯이 그 난간을 헤치고 지금 잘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부산은 동부산과 서부산의 지역 격차가 심각하고 그 교육이나 재산뿐만 아니고 주거 문제뿐만 아니고 의료에 있어서도 어, 서부산권이 많이 낙후되어 있었는데 이 서부산권의 공공의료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성지가 될 수가 있겠죠.
네.
서부산 의료원이. 어, 그게 추진을 된 게 한 십 년이 넘었습니다만 어려웠던 이유가 지방정부나 중앙정부의 재정으로 투입된 사업이 아니고 민간 개발 형식의 비티엘이, 비티엘 방식으로 하는데 공사 금액이 어, 민간 개발이 들어오기로는 공사 금액이 너무 적어서 아무도 안 들어오고 유찰이 됐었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경제부시장으로 있을 때 공사 금액을 올려야 되니까 이걸 담당하고 있는 게 그 케이디아이라고 한국개발연구원에서 금액을 정하는데 수시로 제가 찾아가서 결국은 설득을 해가지고 공사 금액을 십억을 정액을 시켰습니다.
네.
네. 그 십억 정액된 상태로 어, 공모를 하니까 입찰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생겼고 그 기업들이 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있다가 어, 삼 주 전에, 삼 주 전에 부산시와 그 컨소시엄을 맺은 시행사업자가 정식적인 사업시행자, 우선 협상 대상자에서 사업시행자로서 계약을 맺고 이제 본격적인 설계 들어갔고 어, 내년이면 착공이 되고 이천이십팔 년이면은 개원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서부산권의 응급과 감염 그리고 어, 심근혈관계 쪽에와 관련된 공공의료를 톡톡히 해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정치 관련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십칠 대 국회에서 활동을 하시고 지금 이십이 대 국회에서 다시 활동하시는데 사실은 좀 시간차가 상당히 있습니다.
많죠. 십육 년 만에 들어왔습니다.
큰 차이가 좀 어떤 점에서 큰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예. 일단은 개인적으로 너무 답답합니다. <laughs> 십칠 대 때는 그, 그야말로 여야 의원 간의 의견이 달라도 네. 소통이 있었는데 이 소통이 지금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불통이 되어 있고요. 음. 그때는 협치가 존재를 했습니다. 타협을 통하고 협상을 해서 뭔가 이렇게 서로가 마음이 안 들어도 타협하는 네. 게 있었는데 지금은 어, 뭐 타협보다는 완전 싸움만 남아있는 그런 상태. 그래서 국민들한테 피곤함만 안겨드리는 게 지금 현재 십칠 대 대비 이십이 대 국회의 특징이고, 이제 이렇게 된 이유는 어, 한국의 정치 문화 자체가 네. 너무 양극단으로 가 있는 진영 정치가 너무 강화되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민주당의 경우는 개딸들이라고 불리는 극성스러운 어, 민주당 지지자들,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 쪽 같은 경우는 너무 아스팔트 세력이라고 불리고 있는 네. 또 너무 우파 쪽으로 강경한 사람들, 이 양쪽이 너무 세게 목소리를 내고 세력이 커지다 보니 정치인들이 여기에 끌려가는 면들이 있습니다.
네.
개별 의원들을 만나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그냥 카메라만 돌아가면 그때부터 자기 지지자를 응시하면서 네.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점이 이제 이십이 대 국회의 가장 안 좋은 면인데 저와 같은 사람이 그런 걸 극복하는데 노력을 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계엄이라든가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도 친윤 혹은 친한 어느 특정 계파에 속하지 않고 활동을 하셨는데요. 그런 부분도 개인적인 어떤 정치 지향하고 일치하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그 저는 이게 당내 계파가 가지고 있는 위험성에 대해서는 이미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과거에 어, 우리 국민의힘의 전신들이죠. 과거에 뭐 자유한국당이나 한나라당이나 존재를 했는데 그때 우리 당이 어, 국민들로부터 불신을 받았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당내 계파 싸움입니다. 친이계와 친박계가 서로 상대를 어, 없애고 자기 네. 위주 중심에 이렇게 계파를 확장하는 이런 모습 때문에 우리 당이 스스로 존립 기반을 약하게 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국민의힘은 어, 친윤계 또 뭐 친한계 이렇게 불리는 분들 중심으로 자기 세력을 확장하는 싸움을 하다 보니까 당원들과 국민들한테 불신을 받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정치는 하지 않아야 된다. 자기 개인의 소신과 그 소신의 모든 기준들은 국민의 삶의 변화, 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파에 소속되지 않은 상태에 제 소신을 지키고 그것을 다른 의원들하고 토론하고 하는데 정치의 방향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어떤 중간지대에서 정치를 하시는 게 사실은 힘드실 수도 있을 텐데요.
아주 힘들죠. 양쪽으로부터 당신 누구 편이야 <laughs> 이런 의심의 눈초리도 있고 또 중요한 그 어떤 시점이 되면 배제할 수도 있고 그런 위험성은 있습니다만 정치의 본질은 계파가 어 중심이 아니고 국민이 중심이기 때문에 국민의 눈높이에서 정치를 지속적으로 해나간다면 그 계파에 편중돼 있는 분들도 충분히 이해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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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는 부산 민심이 좀 여당으로 기울은 네. 것 같다는 여러 가지 지표들도 좀 <laughs> 나오고 그런데 실제로 느끼기에는 어떠십니까?
저도 현장에 우리 지역구뿐만 아니고 부산에 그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거의 다 내려갑니다만 다양한 분들을 만나보면 그걸 느낍니다. 그게 가장 큰 계기가 됐던 거는 분명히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 그리고 그 이후에 보여줬던 탄핵 과정에서 보여줬던 우리 당에 대한 불신, 이거는 당원들한테도 존재하고 부산 시민들한테 존재합니다.
네.
그게 고스란히 녹아나서 여야 간의 정당의 지지율 차이에서도 나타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 점에 있어서는 우리가 할 말이 없고 반성을 하고 그 반성과 자성으로부터 다시 새로운 혁신을 해야만이 어, 국민들, 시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항상 매일매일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긴장되고 마음이 그 쓰리고 아프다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렇게 국민들한테 마음으로 못 다가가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항상 그런 뭐 마음의 안타까움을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말씀을 해주셨지만 국민들에게 마음을 열고 더 다가갈 방법이 있을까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일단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분명한 사과와 그런 새로운 성찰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점에 있어서는 계엄과 탄핵 문제에 대해서 반드시 정리를 해야만이 합리적인 보수와 중도층에 있는 지지자들이 다시 한 번 더 국민의힘을 뒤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그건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다음 두 번째로는 정책 역량이 강화돼야 됩니다. 지금 우리 당을 보면 제가 이십 년 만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니까 우리 당의 국회의원들 개인 개인은 훌륭하지만 국회에서 필요로 하는 정책 역량들이 솔직히 많이 떨어져 있는데 그 역량이 떨어진 이유는 개인의 탓보다는 조직이 시스템적으로, 당이 시스템적으로 정책 역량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걸 펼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문화와 풍토가 상당히 많이 사라져 버렸어요.
네. 네. 네.
그걸 회복시켜야만이 국민의 삶에 직결된 대안을 내놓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우리의 과제다. 그리고 그 과제를 실현하기 위해서 저 역시 노력하겠다고 아주 강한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네.
뭐 아직 질문을 드리기는 좀 이르지만 내년 부산 지방선거 혹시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음, 만만치 않죠. 예, 지금 솔직히 뭐, 뭐 시장 후보로 최종적으로 누가 될지는 모르고, 그 또 여당도 마찬가지 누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어떤 후보가 나오더라도 그 정당의 후보가 이길 수 있는 선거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당 차원에서는 과거의 잘못으로부터 완전히 단절하고 새로운 변화를 하겠다라는 의지와 모습을 보여줘야 네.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부산의 미래와 관련된 새로운 기존에 해왔던 방법도 있겠지만 새로운 대안과 정책을 마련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반드시 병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저도 국민의힘 소속의 부산 의원으로서 우리 부산의 국회의원들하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 또 박형준 시장님도 마찬가지로 우리 국민의힘 소속이니까 박형준 시장님하고 같이 협의하면서 부산 시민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책을 고안하겠다라고 좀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십이 대 국회에서 몇 명 안 되는 일본 전문가이신데요. 한일 의원연맹 활동도 네. 열심히 하시고 그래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일본 의원들은 이재명 정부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어, 제가 사실 이재명 정부 들어서고 난 다음에 일본 출장을 두 번을 갔었어요. 한일의원연맹과 일한의원연맹의 합동 간사단 회의를 갖고, 그 다음에 한국과 일본의 학자들이 함께 하고 있는 정례적인 어, 간담회가 있습니다.
네. 예.
그 때문에 갔고, 또 한, 일본에서 한국으로 오는 일본 의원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만납니다. 그래서 만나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어, 이재명 정부가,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면 일본과 한국 관계는 끝난다라는 생각을 그 일본의 국회의원들이나 일본 국민들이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의외로 어, 당선되고 난 이후에 팔일오 경축사라든지, 그리고 이시바, 이제 지금은, 지금 아직 총리죠. 이시바 총리와의 정상회담에서 나오는 모습들을 보면 안정적으로 관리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네네. 네.
특히 과거의 위안부 문제라든지 그리고 징용공 문제에 대해서 과거 정부가 합의 내지 약속했던 사안을 번복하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일본 정치인들은 깜짝 놀라고 있고, 어느 정도 안도감을 일본 정치인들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하지만 일본에서는 새 총리가 극우적인 성향의 총리가 선출될 걸로 보이는데요. 한일 관계 앞으로 또 어떻게 갈지 알 수 없는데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좋겠습니까?
네, 제가 봐도 이제 지금부터가 한일 관계에 대한 대일 정책에 이재명 정부의 시험대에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시바 전 총리의 경우는 어, 한국에 대해서 과거사에 대해서 반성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도발을 하지 않았습니다. 역사 문제와 관련해서. 근데 이제 국내 정치적 사정상 그만두기로 약속을 했고, 자민당에서는 총재를 뽑는 선거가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데, 유력하게 여러 명이 나왔지만 딱 두 사람의 싸움이에요. 이름은 제가 말씀드리지 네. 않겠습니다. 한 분은 아주 옛날 아베 전 총리의 파벌에 소속돼 있던 강경한 입장의 여성 정치인이고, 또 한 명은 그 전에 또 총리의 인데 약간 온순한 입장입니다. 근데 가능성으로 보면 강경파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평가를 되고 있는데, 만에 하나 그렇게 되게 되면 우리 쪽은 일본과의 관계를 잘 하려고 해도 일본 쪽에서 먼저 과거사 문제나 영토 문제를 가지고 도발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럴 경우에 이재명 정부가 과연 이시바하고 얘기했던 그 내용을 그대로 유지가 가능할 거냐라는 게 이제 관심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초기 단계에서는 좀 인내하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 있다. 그래서 안정적인 한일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의지를 강하다는 걸 일본에 어필을 해주면 일본에서도 거기에 따른 반작용이 저는 있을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어, 그 도발에 대해서도 좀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두 번째로는 미국과의 관계 때문에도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네. 미국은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는 동맹관계이죠. 그래서 일본과 미국과의 관계도 동맹관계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일본은 우방국이죠. 근데 미국의 트럼프는 동맹국이든 우방국이든 적대국이든 관계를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미국의 이익, 그리고 미국의 돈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모든 통상 질서를 다 깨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이 트럼프에 대항한다는 표현은 맞지는 않습니다만 트럼프의 그런 정책에 대해서 어, 통상 정책에 대해서 그래도 같이 힘을 모으고 의논할 수 있는 게 똑같은 처지에 있는 일본과 한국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한일 관계는 안정적으로 무조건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걸 꼭 좀 어, 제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해 주십시오.
예, 그 작년에 말에 있었던 일로 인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많이 불안하고 또 실망을 국민의힘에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 어, 변명을 댈 부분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반성하고 또 성찰하면서 과거로부터의 잘못을 저희들이 벗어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저 역시 그 과정에 있을 거고, 그리고 새로운 미래에 대한 희망을 만드는 게 저희 정치인들의 역할이기 때문에 우리 부산이 안고 있는 난제들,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생각하는 불안함과 초조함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생각하시는 정치 또 지역을 위해서 많은 노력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쁘신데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